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논에 우뚝 지어놓은 아파트 하나 보고 가실게요. 오늘도 강호발 전북 군산에서 계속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동포에 대한 사랑, 구독과 좋아요, 네, 그거는 동포에 대한 사랑입니다. 어제 올려드린 최배달 선생님의 생가 영상도 뭐 어제 올려드렸고요. 자, 궁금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봐주세요. 마 재밌습니다. 주변에 보시면 정말 논두렁 한가운데 지어놨습니다. 자, 드론으로 아파트를 자세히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저게 자세히 보시면 겉은 멀쩡한데 철근이 녹서 있는 모습, 또 도색이 약간 벗겨져 있는 모습, 이 모든 것이 잘 보입니다. 바로 옆으로는 논두렁으로 흘렀던 물이 여전히 흘러가고 있습니다. 논두렁에 놀던 새우, 붕어, 개구리를 쫓아내고 사람 사는 곳으로 맹글어 놨으면 제대로 좀 살든지, 지금 구 년째 아무도 안 사는 채로 구옥이 됐습니다. 뭐 이를 위하노. 자, 여기는 군산 수페리체라는 공공임대 아파트입니다. 총 사백구십이 세대, 대충 마 계산해보면 뭐 천 명 이상이 이 시골 농촌에 들어와서 살게 된다는 뜻인데요. 착공 승인이 무려 이천십이 년에 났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십이 년 전입니다. 첫 삽을 뜬 게 이천십오 년이고요. 어, 이천십팔 년에 준공이 될 예정이었습니다. 임대 상황도 좋았다고 합니다. 그 당시 무려 구십 퍼센트가 넘는 입주자들이 계약을 했던 상태였는데, 어, 왜 그러냐면 주변에 건설될 군산 전북대 병원도 가깝고, 어, 또 시내권과 가까웠기 때문에 인기가 상당히 좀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그때 군산 경기는 아주 좋았습니다. 자, 지엠이 잘 돌아갔거든요. 자, 주변의 주민들도 새로운 신축 아파트가 조금은 뭐 생뚱맞기는 하지만 그래도 들어온다고 하니까 마을도 활력이 좀 넘치고 젊은 층 유입도 이래저래 기대를 모았는데 뭐 이렇게 되어버리니까 십 년째 저 흉물 아파트만 바라보고, 어, 살고 있는 실정입니다. 원주민들은 또 무슨 죄인지 저런 흉물을 십 년째 창문 밖으로 또 마실 다닐 때도 저걸 쳐다봐야 하니까 아, 얼마나 안 좋겠습니까? 현재까지도 해결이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거의 다 지어놓고 왜 이렇게 되었느냐, 아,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요. 이게 임대 아파트인데 제이모 건설이 짓다가 돈이 부족했는지 아니면 뭐 고인지 부도 처리가 되었고요. 오 년 전에 어, 두 손 두 발 다 들고 결국에는 주택도시보증공사, 아, 이하 보증공사라 하겠습니다. 그 보증공사가 내사 판정을 내리게 된 겁니다. 그렇게 되면 보증공사가 이미 체결된 수백 개 임대계약을 보상해줘야 되는 막 그런 상황이 되었는데요. 여기서 아파트 건설 공정률이 아, 문제가 되었던 겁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막 이런 사례도 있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됐을 건데요. 어, 보증공사가 최종 사고 처리를 할 때 발표했던 이 아파트의 공정률이 팔십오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그 뜻은 이 정도 공정률이면 보증공사의 책임이 면책이 되고 어, 건설사가 마지막까지 책임을 져야 되는 얘기가 되는데, 군산시가 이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공정률을 재측정해보니 실제로는 한 칠십팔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뭐 별 차이는 없습니다. 법적인 규정상 그래도 이제 보증공사가 책임을 결국은 져야 되는 공정률이라는 것이죠. 어, 쉽게 말씀을 드리면 개개인의 입주민들 입장에서는 결과적으로 다행스러운 결말인데요. 이 사태가 장기화된 결정적인 원인, 바로 그것은 저 건설사가 재측정된 공정률을 받아들이지 않고 계속 소송전으로 밀고 갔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소송이라는 것이 뭐 장기화되고 현재 시점 대부분 판결까지 끌고 갔다고 하는데, 뭐 별다른 이변이 없다면 보증공사가 책임을 지는 판결이 날 것으로 뭐 다들 대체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이렇게 비워두지는 뭐 않겠지요. 그런데 사태가 잘 해결된다 하더라도 문제는 아파트가 빈집으로 거의 뭐 십 년째 이렇게 방치되었다 보니 이게 재보수 공사 비용도 만만치가 않고 또 재공사 기간도 또 많이 걸릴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애초에 계약한 계약자들도 어, 새 아파트에 살고 싶었을 건데 이렇게 구축이 되어 있는 아파트를 보니 어, 들어와도 막 김이 푹 새버린 막 그런 상태입니다. 주변을 한 바퀴 쭉 돌아봤는데요. 주민들이 텃밭을 좀 가꾸기도 하고 여전히 주변에는 논도 많고 이쪽 전경은 뭐 해안이나 뭐 빼어난 이런 전경은 아닙니다. 하지만 뭐 논밭 시골 전경 그리고 개구리 소리 좀 들리고 뭐 소위 말하는 배산임수는 아닙니다. 그냥 논밭 임수 막 그 정도 되시겠습니다. 군산 같은 경우는 최근에 지엠 그 이후 영상도 올려드렸는데요. 어, 이천십팔 년 당시에 지엠 군산 공장이 문을 닫아버렸으니 지엠 포함해가 관련 협력업체를 다녔던 임대 계약자들도 상당히 포함되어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그 사이 수많은 중소협력업체 및 대기업들이 군산에서 힘겨운 사업을 이어가다가 보니 이 아파트를 한참 분양하던 시기와 지금의 상황은 좀 많이 달라진 상태입니다. 이게 정상화되어도 임대를 들어올 세대들의 일자리가 어, 상당히 줄어든 상태이기 때문에 그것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골든타임이죠, 일종의. 자, 골든타임을 좀 놓친 것 같습니다. 자, 저기를 한번 보세요. 저쪽에 주변에 논은 많지만 어, 요즘은 뭐 논에 가서 일해가지고는 아파트 임대료는, 임대료도 맞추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논이 저렇게 넓은데 저기서 벌어서 임대 아파트에 살기도 벅찬 현실이니까 아, 요즘의 세상 산업구조가 너무 달라졌습니다. 옛날에는 저래 넓은 저 열마지기만 있어도 제법 동네에서 부자 소리를 들었는데 아, 요즘은 뭐 벼농사 저거 해가지고는 기초생활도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군산 시내 시청까지는 이 아파트에서 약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고 기업들이 모여있는 저 군산항까지는 뭐 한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그러니 출퇴근으로는 전혀 나쁘지 않은 위치에 지어놨습니다. 군산이 좀 활기를 되찾으면 이 아파트도 지금보다는 많이 괜찮아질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안타까운 사연의 아파트를 보여드렸고요. 자, 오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법 좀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총선 때문에 시끌벅적한 한 주가 됐던 것 같은데 모쪼록 시청자분들이 각자가 바랬던 후보자들이 당선됐기를 바라봅니다. 자, 누가 됐든 간에 나라를 좀 잘 이끌어가 부국강병으로 나아가길 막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강발이 좀 멀리 나와봤습니다. 여기는 전라북도 군산대시올시다. 강발 개인적으로 군산하면 떠오르는 것이 고교 야구의 강자 군산상고가 생각이 납니다. 이쪽 백제 쪽이 야구가 예전부터 세더라고요. 그러니까 프로야구 당시 강자 해태 타이거즈가 태어난 바탕이 된 거 아닐까 생각도 해봅니다. 백제시대 때도 아마 격구 같은 스포츠 뭐 그런 걸 잘했을 것 같군요.
자, 여기는 군산의 끝자락인 비응항인데요. 한때 지엠이 잘 돌아갔을 때만 해도 월급날이나 주말이나 이쪽 근로자들이 수도 없이 와서 밤새 회도 사먹고 낚시 관련 산업도 굉장히 잘 돌아가고 하였던 밤낮으로 불이 꺼지지 않았던 유명한 항구입니다. 새만금 방조제 건설로 인한 어항 문제 시비 그리고 바가지 이런 문제도 원인이 있었다고 하는데 뭐 뭐니 뭐니 해도 결정타는 역시 지엠의 철수입니다. 사람이 많이 오면 어느 곳이든 결국은 잘 돌아가게 되어 있거든요. 근로자들이 와서 수산물과 술도 소비해주고 낚시꾼들도 많이 와서 낚시 장비도 좀 사주고 하면 어, 주말이면 타지의 가족들도 와서 다 같이 한 끼 사먹고 또 뭐 회사 관계자들 회식도 이어지고 어, 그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이런 초거대 회사가 멈춤과 동시에 에, 주변도 동시에 뭐 얼어붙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자, 이미 지어 올린 이런 거대 건물들은 뭐 회생을 시킨다고 해도 올 사람이 없고 또 뭐 가격을 물어보는 사람도 없습니다. 누가 여기 와서 사업을 뭐 개재하고 싶을 생각이 있을까요? 지엠 크기의 기업이 들어오지 않는 이상은 회생은 어려워 보이는데요. 어, 그렇지만 군산이 이대로 포기하지 않고 간과 민이 노력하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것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엠이 왜 철수하게 됐고 군산이 왜 이토록 침체되었는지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군산이 한 육 년 전에 굉장히 떠들썩했는데요. 바로 군산의 지역 경제를 짊어졌던 세계적인 미국의 완성차 메이커, 바로 그 유명한 지엠이 철수를 하게 된 것입니다. 지엠, 제너럴 모터스. 자, 그것이 멈출 거라고는 설마 설마 했는데 철수가 사실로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현대중공업까지 일 년 뒤에 공장 가동을 중단함으로써 지역으로서는 최악의 상황을 맞게 되었습니다. 당장 지엠 소속 직원 이천 명이 짐을 쌌고요. 어, 지엠에 납품하던 직간접 협력업체만 무려 백오십 곳이 넘었습니다. 자, 이걸 다 합치면 거의 일만 명이 넘게 실직하게 되었고 군산 시내 원룸들의 공실률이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게 되고 식당, 소매업, 막 이런 것들의 폐업률도 오십 퍼센트 넘게 치솟았습니다. 이것은 정부가 조사한 통계치에 불과하고요. 아마 가장 온화한 데이터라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직접 현장을 돌아다닌 결과 그 여파는 한, 어, 몇 년 전에 전쟁이 났던 것처럼 그런 지역 경제가 완전히 침체되어 있습니다. 군산의 위기를 지원하고자 정부에서 예산을 마련했는데 이런 것들은 어림도 없는 미봉책에 불과했습니다. 지속적으로 일자리가 창출되고 월급을 받고 소비하는 순환구조가 유지되어야 하는데 당장 지원금 좀 지어준다고 뭐 해결되는 것은 아니지요. 지엠은 아시다시피 미국의 탑쓰리 거대 자동차 메이커인데요. 군산공장에서 만들었던 차종은 사진을 보시면 전형적인 중저가형 차들입니다. 누비라, 레조, 라세티, 크루즈, 올란도 뭐 이런 친구들인데요. 뭐 아시다시피 좀 비주류입니다. 우리 한국인들 감성에는 좀 영 아닙니다. 어쨌든 이런 라인업들이 형성이 되었는데 문제는 결국 미국 지엠 본사의 방만한 경영과 미국차 특유의 그 투박한 디자인으로 인해서 어, 일본 차에게 경쟁력에서 완전히 외면을 당했습니다. 그렇게 상황이 악화됨에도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 위기 당시에 대통령이 비상수집을 했는데 크라이슬러, 포드, 지엠 이 회장들이 호화 제트기를 타고 가는 바람에 예, 대통령과 언론의 질타도 좀 많이 받았던 그 기사가 떠오릅니다. 저가 다 떨어진 차를 겸손하게 직접 몰고 가도 혼나야 될 판에 힘들다 힘들다 하면서 저거 할 거는 다 하고 하니까 뭐 혼이 나야 되겠지요. 어쨌든 지엠이 그 파산 위기를 타개하고자 어, 자기들 입장에서는 돈이 안 되던 한국의 조그마한 생산기지를 하나라도 폐쇄함으로써 몸집 줄이기에 들어갔습니다. 그 희생양이 바로 우리 군산 지엠이었던 것입니다. 자기들 경영 입장에서는 뭐 그것이 올바른 판단이었을지 모르지만 어, 우리 군산 입장에서는 그것만 보고 먹고 살던 수없이 많은 관련 업체들과 자영업자들, 전체 지역 경제가 어, 뭐 후기 아이엠에프급 후폭풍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비응항까지 위기가 들이닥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군산이라는 지역 자체가 완성차 업체들 입장에서는 완전히 버리기에는 또 활용도가 높은 인프라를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자, 생산 후에 바로 배로 싣기도 편한 항구지대에 인접해 있으니까요. 앞으로 전기차가 대세가 되어가 있는데, 자, 비록 내연기관 라인이었지만 조금만 변경해주면 전기차 생산 공정으로 바꾸기도 어, 용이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대자동차와 명신산업, 에디슨, 대창모터스 이런 기업들이 군산 살리기에 의사를 보였다고 합니다. 현재 명신그룹은 군산공장을 인수한 상태고요. 어, 다시 일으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과거의 지엠 기숙사였는데 조금 돌아보시면 건물은 다 버리고 어, 폐허가 되어 있습니다. 다행히도 현재 명신산업이 인수하여 새 기숙사 건물도 짓고 있는 어, 모습을 보이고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전기차 산업이 완전히 활성화된 게 아니고 어, 그렇다 보니 미국의 테슬라도 요즘 좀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전기차로 그래도 전환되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군산도 같이 어, 우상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에 이 군산에 올 때는 어, 저 비영도에서 좀 멋지게 해 한 접시 시켜놓고 한 잔 꺾을 날을 기대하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군산 화이팅! 대학이라는 큰 집이 잘 될 때 옆에서 딱 붙어서 적당히만 학교가 유지됐어도 원룸 사업, 밥은 충분히 먹고 살 낀데 큰 집이 안 되니까 작은 집들도 그만. 자, 이같이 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강호발. 오늘도 바쁘신 와중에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또 대학입니다. 마 칼리지, 예, 그런 겁니다. 최배달 선생님의 고향과 가까운 김제 공덕면에 위치한 벽성대학이 올시다. 김제가 또 넓은 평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 평야 한가운데 위치한 대학인데요. 제가 국민학교 다닐 때 참 어렵게 평야 이름 외웠습니다. 어렵게 외운 평야가 바로 이 김제, 또 김해, 나주, 논산 요 세 가지는 지금 제가 기억이 납니다. 실제로는 한 다섯 개 이상은 되는데요. 근데 보통 시험에는 한 막 큰 평야 세 가지만 쓰시오 막 이렇게 나오니까 요 세 개 정도는 반드시 외워줘야 됩니다. 뭐 어중간히 외웠다가는 기억이 안 나면 이상한 답이 막 나오거든요. 막 나중평야, 남산평야 막 이런 식으로 있지도 않은 평야가 막 나옵니다. 그 외울 때 제대로 외워주지 않으면은 니 누구 거 보고 했노? 막 이런 소리 듣기 십상입니다. 어쨌든 김제평야 중간에 위치한 벽성대학인데 오늘에서야 말로만 듣던 그 김제평야를 한 와보게 됐습니다. 대학교 바로 위에는 또 만경강이라고 또 있습니다. 자, 이름이 살짝 저 위쪽에 우리 최고 존엄님께서 만경강을 굽어보며 뭐 이랬다 저랬다 뭐 이런 이름하고 비슷해 보입니다.
아, 백두혈족 최고 존엄 뭐 이런 거 건드리는 거 아닌데, 아, 요즘 너무 바쁘겠지요. 자, 현재는 폐쇄가 되어 있지만 인근 주민들이 대학을 돌면서 산책을 좀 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동네 분들이 산책로, 어, 그래서 저도 좀 들어가서 촬영을 해보고 싶었지만 뭐 현지인이 그런다고 강호발 너마저 맘먹으려 드느냐 뭐 이런 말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에, 다른 사람이 했을 때 별 이상 없는 행동도 강호발이 하는 순간 갑자기 품행제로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항상 품행방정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강호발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 관계로 저의 공군기로 폐허가 된 저 대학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변 경치와 조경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 대학은 전직 국회의원이자 방송인이었던 유정현님의 할아버지 분인 유충열 박사가 전쟁고아 그리고 불우 청소년들에게 배움을 제공하기 위해서 소년 수양원을 모태로 해가 고등학교를 설립하게 됐고요. 그 이후에 학교 법인을 또 설립을 하시고 구십오 년도에 교육부 인가를 받아서 벽성전문대학으로 개교를 하게 됩니다. 사실 지금까지는 뭐 크게 문제가 없는 평범한 대학으로 보였는데요. 전국의 폐교 대학들의 공통된 비리가 벽성대학에도 어, 존재했었는데 법정 수업 일수가 부족해도 학점과 학위를 받을 수 있다고 공공연히 홍보를 했고 학생을 모집하고도 수업 시간 미달인 학생들에게 학점을 뿌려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좀 바쁘신 분들에게는 학교에 굳이 출석을 안 해도 우리가 알아서 학사 처리를 잘 해줄 테니까 에, 막 걱정 마시라. 막 이런 어, 다 해주는 찾아가는 서비스라고 볼 수 있었겠네요. 자, 이런 학교들이 폐쇄 명령이 떨어져도 행정명령에 상당히 좀 버텨주시는 막 그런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명령에 효력정지 신청도 내고 신입생도 받는 이런 파이팅 넘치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버티다가 폐교 절차를 밟게 됐습니다. 이 학교 주변으로 원룸 건물과 주택이 총 네 채가 있고요. 흔한 대학가에서 볼 수 있는 당구장도 있었습니다. 면학 분위기는 막 거의 탑으로 보입니다. 지만 막 마음 먹고 들어가면 어, 문제는 이제 저거가 공부를 안 해서 그렇지 공부를 하려고 마음만 먹었으면 이만한 분위기가 또 없습니다. 또 여기 주변으로 땅을 보니까 약간 붉은색, 붉은색 황토밭들이 곳곳에 보이는데요.
제가 저 황토 땅을 딱 보는 순간 아, 요새 그 유행하는 호박 고매를 여기 딱 좀 심어주시면 정말 맛있는 고마가 아, 자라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학교가 농대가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아, 농학 관련 대학이 있었다면 이 좋은 땅들을 활용해가 실습을 했으면 정말 좋은 농작물을 상당히 길러냈을 것 같은 막 그런 안타까움이 좀 듭니다. 주변으로 비옥한 땅이 널려 있는데 그런 땅을 활용하는 학사를 구성했으면 한국의 부농이 많이 탄생했을 거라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게 되면 이 한국이 맨날 공구리만 지어서 무슨 건물만 팔아먹으려고 하는데 농업으로도 저 부국강병을 이루는 초석을 마련하는 그런 것이 될 수도 있었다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미국도 그 넓은 땅을 이용해서 농업 강국인데요. 아파트나 상가 건물 안 올리면 한국은 뭐 나머지는 거의 땅이 전부 놀고 있습니다. 툭 하면 주상복합을 올리겠다 막 이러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거는 이제 그만하고 막 고매나 배차 막 이런 것도 좀 심어서 부국 영농을 이루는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떻겠습니까? 자, 여기 오토바이도 버리고 갔는데 저 오토바이 조그만한 거 보면 예전에 소시적에 좀 탔습니다, 제가. 그렇다고 뭐 할리 이런 것처럼 저 머리 위로 손이 더 높이 붙잡고 가는 그런 거 말고요. 예전에 뭐 짜장면 배달할 때 주로 쓰던 팔팔기종 막 그런 거 있습니다. 뭐 그거는 무거운 놈 뒤에 하나 태우면 오르막길도 못 올라갑니다. 그 지가 내려서 알아서 밀어줘야 됩니다. 한동안 돈을 모아서 제가 그거를 샀는데 아 어느 날 한참 좀 있다가 나오니까 아마 도적을 맞고 사라졌습니다. 저는 뭐 차든 뭐든 자전거도 그렇고 천천히 이제 다닙니다. 근데 막상 저런 거를 좀 타면 좀 위험합니다. 아무래도 바퀴도 바닥에 미끄러지기 쉽고 또 타는 순간 조금 속도를 내고 싶을 때도 가끔 그런 충동이 생기기도 합니다. 보통은 좀 자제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애초에 그냥 뭐 재미를 들이지 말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벽성대학 보여드렸고요. 저 사라져가는 지방의 대학들 제 채널에서 정말 많이 보여드린 것 같은데 사실 이제 뭐 시작이지 않나. 저출산으로 인해서 지금도 힘들어하는 대학들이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해마다 늘어날 거라 보입니다. 이런 건물들 다른 활용 방안을 생각해야 될 때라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도 감사합니다.